자, 안녕하십니까. 따따봉 부동산의 이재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동산은 투자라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타이밍 아닐까요? 이 타이밍을 어떻게 보는지, 어떤 것을 어깨라고 하고 어떤 것을 무릎이라고 하는지, 과연 그 시점을 어떻게 분간할 수 있는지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좀 봐주시고요. 제가 매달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세미나에 오시면 그 핵심적인 포인트를 콕 집어가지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쉽게들 말을 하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고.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은 지금이 무릎이야, 지금이 어깨야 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부동산에 숨어있는 큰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왜라는 단어입니다. 왜? 왜 지금이어야 되고, 왜 여기여야 되고, 왜 지금 팔아야 되고 지금 사야 되고, 왜 변하는가, 이 왜를 알고 계신다면 무릎과 어깨에 대한 확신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은 그걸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에는 딱 두 가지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대표적인 실물 부동산과 실물 부동산의 원석이 되는 바로 토지라는 재화가 있는데요. 이 토지는 딱 두 종류로 또 나눠집니다. 하나는 도시, 다른 하나는 비도시. 우리가 도시는 많이 들어보셨고, 비도시는 무엇이냐? 단순하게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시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시골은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토지는 총 28가지의 지목을 가지고 태어나서 도시가 되기를 위해서 꿈을 꾸거든요. 도시가 됐을 때 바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타이밍을 찾고 무릎과 어깨를 설정할 수 있더라는 거죠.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도를 가지고 하면 도시가 되기 전 시골이었고, 시골에서 도시를 가는 과정 속에서 폭발적인 가격이 일어난다고 했었는데, 그걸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희 회사가 있는 곳은 분당 정자동입니다. 이 정자동 맞은편에는 진재산이 있고, 진재산 맞은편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판교 대장신도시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현재 완성이 되어 있는 미니 신도시인데요. 이렇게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름다운 예쁘게 완성된 미니 신도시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도 결국에는 시골이었다. 어떻게? 이런 시골 마을이었다. 이 시골 마을이 이렇게 되면서 도시가 되면서 폭발적인 가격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시골 마을은 2010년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시의 마을 사진은 2025년 사진입니다. 이 사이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천지개벽이 있었는데 바로 시골이 도시화가 된 겁니다. 이 시골이 도시화가 되는 과정 속에서 정보라는 게 유출이 됐는데, 이 정보의 질, 정보가 가시화되고 현실화되는 사이에서 왜가 발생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는 무릎과 어깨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2010년도에 투자하신 분들도 있었겠지만 이 마을은 그렇게 빨리 변하진 않았어요. 다만 탄력을 받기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는 가파르게 상승을 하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자, 오른쪽의 사진, 왼쪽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같은 곳입니다.
같은 곳의 road view 사진이고 2010년에 있던 이곳은 2012년에 가도 이 노란 집은 그대로 있습니다. 2년이란 시간이 지나는 동안 아무 개발이 없었어요. 2014년에 가본다 하더라도 아직도 이 노란 집은 그대로 있습니다. 더 올라가 볼게요. 2016년에 가더라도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실제로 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뀐 시점은 총 4년이란 시간이 걸렸고 입주는 21년 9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분양 자체가 선분양 제도를 활용을 했는데요. 우리가 아파트를 살 때 청약이랑 모집 공고를 통해서 청약을 받은 다음에 계약금을 내고 아파트가 만들어진 그 기간을 기다렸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21년 9월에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는데 역으로 계산해 보면 적어도 2년이라는 공사기간을 빼게 된다면 2019년 9월이나 10월쯤에는 분양을 했어야 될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입주를 하실 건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여기서 요 아파트 단지를 들어가기 위해서 성남시로 주소지를 이전했을 겁니다. 1순위 청약을 받기 위해서. 하지만 누군가는 여기에 대장신도시가 들어선다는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이 시점을 타고 들어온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2010년부터 기다렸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정보를 가지고 2016년에도 투자를 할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다른 것은 2010년부터 2016년까지의 공시지가 변행률은 거의 없습니다. 2010년부터 2016년까지는 시골이었어요. 하지만 지목이 용도가 바뀌면서 도시화가 개발되는 요 시점, 용도가 바뀌는 그 시점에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현재 마을은 아직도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타이밍을 봐야 되는데 언제가 무릎이고 언제가 어깨인지 이걸 정확히 짚고 가야 됩니다. 전체적인 투자의 그래프는 총 20년이라는 기간이 걸리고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도 보통 투자를 하시면 20년이라는 세월이 소요가 되는데 이 기간 동안 가격이 가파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우상향 그래프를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올라가느냐? 처음엔 초기 단계는 천천히 오르다가 어느 순간이 지나기 생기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는데 이 기간을 우리가 전체 투자 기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이 안에서도 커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무릎과 어깨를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전체 기간에서 20년 중에 앞에 5년을 빼고 뒤에 5년을 빼게 되면 전체적으로 남는 기간은 10년입니다. 이 10년 동안을 앞에를 우리가 카더라라고 말합니다. 카더라. 개발이 된다 카더라, 뭐가 들어온다 카더라, 이제는 들어간다 카더라, 실제로 한다더라, 이런 카더라에 굉장히 많이들 속기 때문에 이 앞에 5년을 잘못 들어가시면 투자에 대한 시간을 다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우리는 이거를 고시, 공문 또는 깃발 또는 관보 등 눈으로 볼 수 있는 서류들을 확인해 보고 도로가 만들어진다고 쳤을 때 예산이 편집되는 것과 예산이 집행된 거를 놓고 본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들어갈 타이밍이 아, 지금은 개발 계획이 확정돼서 가는구나 라는 타이밍을 봤을 때 요걸 우리가 무릎이라고 표현을 하고, 투자는 어떻게 해요? 나오는 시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언제 나오느냐? 물론 최종적 목적지까지 가면 너무 좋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매도를 한다 그러면 다음 사람도 먹거리를 남겨주고 나와야 내 물건이 팔리지 않겠어요? 내가 최고점에 팔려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누군가 내 물건을 사줘야 되기 때문에 나는 적어도 이 정도의 먹거리는 남겨주고 나와야 다음 사람이 기다릴 수 있고 내 물건을 넘길 수가 있다. 그러면 어깨에 팔으라고 하는데 그 어깨는 언제냐? 바로 실물 부동산으로 만들어지는 이 타이밍. 쉽게 말하면 토지로 말씀드리면 개발 계획이 있고 개발이 확정되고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용도가 바뀌면서 가격의 탄력성을 가지고 쭉 올라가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실물 부동산으로 전환되는 시점이 나올 거예요. 이 실물 부동산이 전환되는 시점을 우리가 다른 말로는 건설사가 투입되는 겁니다. 한 도시를 택지 개발을 하게 되면 전체 면적을 한 사람이 개발할 수는 없기 때문에 A-1, A-2, A-3 등등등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면 이 단을 누군가는 매입을 하는데 그게 건설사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실물 부동산을 제공하는 사람들로서 이때 가격이 들어와서 요만큼의 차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때가 나한테는 매도 타이밍이다. 이거를 우리가 무릎과 어깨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무릎과 어깨를 보는 서류를 볼 수 있는 것들, 이 시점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언제 진행이 되는지는 제 세미나에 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